기회의 때가 되었다. 시작해라. 엉켜있거나 어수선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정리하세요. 털어버리세요. 금전에 있어서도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이나 조금씩 해결되고 무언가 풀려가는 회전의 가능성이 충분히 보여지시니 힘내세요. 좋은 일이 기다릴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다. 그리고 저도 오래 고생했다. 라고 서로 위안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만큼 저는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리고 싶네요. 근데 이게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조금의 근심 걱정거리들이 없을 수만 있겠어요. 조금의 근심 걱정거리들은 분명히 있는 해이기는 하나 안정세를 찾아간다. 그러니 지금 힘들다고 하여서 낙담하지 마라. 금전에 있어서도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이나 조금씩 해결되고 무언가 풀려가는 회전의 가능성이 충분히 보여지시니 힘내세요. 좋은 일이 기다릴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30살 되신 을해생분들 기회의 때가 되었다. 시작해라 라고 하고 싶어요. 직장, 사업 또는 뭐 확장, 이전, 뭐 아니면은 해외로 나가는 연수, 뭐 이런 여러 가지 자리들 있잖아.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그래서 이게 근데 갑자기 뭔가를 확 탈바꿈해서가 아니라 각자 해오던 일들로 각자의 포지션과 각자의 자리에서 상황이 안정될 터이니 조급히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밀어붙이신다면 분명히 좋은 소식 많이들 들리실 거다. 금전에 있어서도 요즘 세대들은, 젊은 사람들은 내가 10만 원 벌어요. 그래서 10만 원이 남았어요가 아니라 10만 원 벌었어요. 얼마를 가지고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문이 이만큼 생겼습니다. 이거 굉장히 발빠르신 분들이잖아. 그래서 올해는 투자나 이런 것들 단기 투자, 저는 투기 말고 단기 투자에 있어서는 좋은 효과도 있으시다라고 보이시니 좀 면밀히 검토하셔서 조금 내가 남는 돈이나 여윳돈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투자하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립니다. 우리 42살 되신 계해생분들, 이분들은 경사인 거죠. 뭐 가장들은 좀 힘들 수도 있는 일일지 몰라도 저는 경사라고 봐요. 가족의 수가 늘어날 수 있겠다. 그러니 솔로이셨던 분들은 결혼까지 골인하실 수 있는 거고, 결혼을 하신 그런 기혼자분들이라면 자손으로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겠다. 그러니 힘내시고 준비 잘해서 인원수 늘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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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라고.
금전에 있어서는 뭐 일이나 금전도 저는 비슷하게 보는데 뭐 결과가 작다고 하셔서 실망할 필요 없어요. 지금 걷어들이는 첫 수확물이 작을 뿐이지 뒤에도 계속 수확할 수 있는 거리들, 연결이라고 하죠. 그런 연결의 고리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지금 작다고 하여서 낙심하거나 뭐 좌절할 필요 전혀 없다. 그리고 내가 가끔 한 번씩 어딘가에 빠지거나 아니면 내가 곤경에 처했을 때 나를 밀어주고 당겨주고 할 수 있는 주변에 도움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혼자서 헤쳐서 나가는 것보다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얼마나 이로운 때입니까? 그러니 올 한 해 열심히 달리셔서 부지런히 움직이신다면 좋은 성과 있으시리라고 보여지십니다. 54세 우리 신해생분들, 뭐 엉켜있거나 어수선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저는 조금 손해보시더라도 그냥 정리하세요. 털어버리세요. 엉켜있고 어차피 어수선했던 것들 내 정신을 산란하게 만드는 것들이잖아. 그렇다면 조금 손해보더라도 정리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고 내가 해오던 것들에 있어서 깊게 파고든다면 결과물 충분히 거두어 드린다라고 보기 때문에 손해본다 손치더라도 그게 미래에 대한 투자다라는 마인드로 다시 바꾸셔서 좀 정리하시고 무언가를 잘 해서 나가시길 바라고, 올해는 그런데 저는 이 문서라고 하죠. 이게 문서가 저는 땅 문서, 집 문서도 있지만 사람 또한 문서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드릴 때는 조금 잘 보시라고. 특히 이 집문서에 있어서는 뭐 등기부등본도 떼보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자나 이율에 있어서 잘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그것보다는 저는 사람이 들어서는 것, 뭐 기혼자분들은 옆에 애인이 생긴다든지 또 돌싱분들이 옆에 사람이 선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잘 살펴보시라고. 겉모습만 보고 그가 그녀가 하는 말들만 믿고 다가가셨을 때는 내가 그것들로 인해서 발목 잡힐 수도 있고 조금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 문서도 조심해서 들이셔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 돈이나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막 갑자기 없던 돈이 뻥 하고 생긴다, 이건 거짓말이라고 보이지만 내가 해오던 것들로 조금 손해를 본 듯 하여도 정리를 하고 돌아서면 분명히 좋은 결과물들이 있으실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발복해서 나가셨으면 합니다. 우리 66세 기해생분들, 이분들은 뭐 갑진년에는 풍족하게 갈 수 있다? 막혔던 것들 진짜 답답했던 것들에 있어서는 해소되실 것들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그런데 그 답답했던 것들이 해소가 안 되는 게 딱 하나가 무엇이냐, 자손으로 인한 아니면 내 주변으로 인한 마음에 있어서 근심 걱정거리들은 아직은 달고 가야 되고, 그리고 내 몸수일수로는 아프셨던 분들은 회복하기에는 조금 미흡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건강하신 분들이라도 올해는 진짜 건강 챙겨서 잘 가져가시라고. 당뇨, 뭐 요즘은 고혈압, 뭐 고지혈증 이런 것들은 친구 삼아 가시잖아요. 그 친구 삼아도 좀 멀리 있는 친구가 훨씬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좀 멀리에서 볼 수 있게끔 운동도 적극 권해드리고, 뭐 약도 좋고 다 좋지만 식사나 이런 식습관에 있어서도 좀 개선을 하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우리 그 돼지띠 분들 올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괜찮다라고 했어. 그러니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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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계산만 가지고 사람을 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해득실하고 주판 두드리고 뭐 계산기 두드리고 컴퓨터 두드리고 이거 말고 먼 미래에 대해서도 보는 식견도 드리고, 그리고 투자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사람에 대한 투자도 똑같습니다. 저는 지금 아깝다 생각하시지 말고 내 여력이 된다면 조금 한 해, 두 해 앞으로 갈수록 안정세로 갈 수 있다라고 보이시기 때문에 저는 조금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면밀히 분석하시고 하실 수 있는 상황이시라면 조금 하시는 거 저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뭐 우리가 왜 그 12띠를 논할 때 신화나 뭐 이런 거에서는 가장 게을러서 그게 아니라 돼지띠 분들은 어찌 보면 그 내가 갖추고 있는 것들이 조금 있다 보니 조금 느긋하여서 제일 늦게 들어가지 않았느냐. 그 말인즉슨 내가 먹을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움직이기만 하면 융통도 되고 구할 수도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올 한 해는 내가 가장 으뜸으로 설 수 있는 그런 갑진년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도 같이 손 모아 뜻 모아 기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올해는 내가 계획한 것들 잘 추진해서 나가시는 그런 복으로 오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선학암이었습니다.